안녕하십니까. 주린이 멋대로 분석하는 방송 또내일은 이주주입니다. 네, 이월이 시작이 됐습니다. 네, 어, 이천이십일 년이 벌써 한 달이 지났어요. 네, 벌써 이월 첫째 날입니다. 네, 생각보다 시간이 빨리 가죠, 여러분들. 네, 이게, 어, 나이를 한 살 한 살 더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어, 시간이, 예, 더 빨리 간다라고, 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 제 경험상. 네, 여러분들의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아, 물론 저보다 예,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어, 저보다 어리신 분도 계시겠지만, 어, 어찌됐든 제 느낌은 그래요. 네, 나이를 조금 더 먹어가면서, 어, 시간이 조금 더 빨리 간다라는, 어, 그런 느낌은 조금 받습니다. 어, 오늘 이월의 첫째 날인데, 어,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음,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네, 나와줬어요. 네, 그만큼, 음, 앞에 하락이 컸다라는 얘기죠. 네, 큰 하락이 있은 후에는 기술적으로 그만큼 반등을 해주는 구간이 반드시 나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나름대로 괜찮은 반등을 해줬고요. 어, 물론, 어, 이 구간이 이 조정 구간이 되다 보니까, 어, 제가 이 변화무쌍이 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어, 정말 큰 폭으로 상승하고 큰 폭으로 하락하고, 네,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참 버티시기가, 어, 힘드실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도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드리기 위해서, 어, 저항이 될 만한 자리, 지지가 될 만한 자리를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언제나 그 자리는 지지 자리에서 지지를 해주고, 어, 저항이 될 만한 자리에서, 어, 저항이 된다라거나 돌파가 되거나, 네, 이런 거를, 어, 항상 여러분들이, 어, 염두를 해두시고, 어, 차트를 보셔야 됩니다. 제가 얘기하는 거는 언제나 가능성을 두고, 어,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에, 차트가 어떻게 변하게 될지는, 네, 아무도 모르죠. 네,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어, 지지할 수 있는 자리에서 지지가 되게 되면은, 네, 더 가져가시는 거고요. 밀리게 되면은, 네, 손절하시는 거고, 올라가는 자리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지게 하면은 익절을 하시는 거고, 네, 그렇게 하셔야 되는 게, 예, 여러분들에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어, 시간이 되신다면은 중간중간에 차트를 보시면서 어느 자리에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꼭, 어, 확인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은 가만히 있다가는, 네, 큰 코 다치는 구간이에요. 네. 어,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코스피, 예, 월봉을 보시면은, 아, 물론 이 월봉의 이 양봉의 길이가, 아, 조금씩 작아지고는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더 상승할 수 있는, 예, 분위기의, 예, 차트를 지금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네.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네. 지금 이 음봉의, 예, 저점을 지지를 하고 상승을 해줬어요. 그래서, 어, 이 조정 구간이 끝나면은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네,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개별 종목들도, 예, 조금 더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 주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네. 어, 너무 희망 고문인가요? 네. 어, 어찌됐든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드니까, 예, 이 조정 구간만 버티시면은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이 나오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 이제 종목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네, 첫 번째 종목은, 어, 피플바이오입니다. 네, 피플바이오는, 어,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어서, 예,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 나름대로 저는 오늘 이 반등이, 예, 조금 아쉽습니다. 네, 아쉬워요. 네, 조금 더 반등을 해주길 바랬는데, 어, 제가 처음에 정해놓던 사만 구천팔백 원짜리에 딱 멈췄어요, 상승이. 네. 어, 지금 종가가 사만 구천팔백 원이죠. 네. 어떻게 이 자리에 딱 멈춰섰는지, 예, 참 좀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어, 시외에, 네, 오만 팔백 원까지 상승을 일단 해줬어요. 어, 물론, 음, 시외는 뭐 내일 시초가가 어떻게 형성이 될지는, 예, 모르지만 일단은 시외 오만 팔백 원까지 상승을 해준 거에 대해서 이 사만 구천팔백 원 위로 올라와 줬다라고, 어, 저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피플바이오 같은 경우는 사만 삼천삼백 원 이 자리가 깨지지 않는 이상은 어, 피플바이오는 뭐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도, 네, 이 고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음, 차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예, 조금 들어가 있는 거고요. 네. 여기는 깨지면 안 돼요. 네, 사만 삼천삼백 원은 깨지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일단 사만 구천팔백 원 위로, 어, 빨리 올라와 주고, 어, 여기서 좀 횡보를 하더라도, 네, 이 자리 위로 빨리 올라와 주는 게, 예, 좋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음, 네, 계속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플바이오는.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 빅히트입니다. 어, 빅히트는 제가 요때 말씀드렸죠. 네, 요날 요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조금 더 조정을 받고 가주면 좋겠는데, 에, 그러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코스피, 코스피 종목이다 보니까 이 캔들의 움직임이, 아, 조금 둔한데, 네, 아직까지 연기금은, 네, 계속 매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월봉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우상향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뭐 시간은 걸리겠지만은, 어, 나름대로, 어, 우상향하는 차트가 만들어지면서, 어, 괜찮은 상승을 보여줄 거다라고 판단이 들어요. 어, 그리고 이 빅히트의 종목의 첫 번째 목표가는 아마 이 음봉의 머리, 에, 아, 이 머리가 아니죠. 네, 이 음봉의 종가, 네, 이십오만 팔천 원, 어, 부근이 되지 않을까, 네, 생각이, 예, 듭니다. 그래서, 어, 물론 매수하지 못하신, 음, 분들은 지금 이 자리에서 들어가는 거는 조금 그런 것 같고요. 음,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네, 이십오만 팔천 원 부근까지 한번, 어, 가져가 보시는 것도, 예, 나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든 빅히트는, 음, 지금 계속 연기금의 매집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 네, 우상향하는 차트이기 때문에, 에, 조금 더 갈 수 있을 거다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 어, 제가 두 개를 꺼드렸어요. 칠천사백 원, 육천칠백오십 원을 꺼드렸는데, 이 하락했던 이 음봉이 다 칠천사백 원에 한번 섰고요. 어, 육천칠백오십 원 자리에서 한번 섰습니다. 그리고 오늘 육천칠백오십 원 자리에서 그대로 반등을 해줬어요. 네. 어, 한 번 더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뭐 오늘 혹시 들어가신 분 있으시면은 약수익이 나셨을 텐데, 어, 한 번 더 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는 짧게, 예, 한 번 더 갈 수 있는 이 육천칠백오십오 원을 육천칠백오십 원짜리 이탈하지 않으면은, 어, 한 번 더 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으니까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한번 짧게 한번 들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물론 월봉으로 보시면은 네, 충분히 많은 상승을 할 수 있는 차트긴 해요. 네, 그렇지만 네, 지금 이 신고가 부근, 네, 만 삼백 원까지 네, 가기에는 시간이 조금 걸리겠죠. 네, 그래서 반드시 그 중간에 조정받는 부분도 있을 테고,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이 상태에서는 짧게 들어가서, 어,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어, 약수익 정도를 거두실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에, 그 정도 수익을, 에, 보시고 나오시길 바라겠고요. 혹시나, 아, 중간에, 에, 나름대로 괜찮은 자리가, 아, 나오게 되면은, 조정받고 상승하는 그런 자리가 나오게 되면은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스에프에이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 HMM입니다. 네, HMM 같은 경우는 제가 만 사천사백 원짜리하고 만 삼천백사십 원짜리를 말씀드렸어요. 네, 근데 오늘 만 삼천백사십 원짜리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하고 상승을 해줬습니다. 네, 물론 이 만 사천사백 원을 뚫고 올라와 줬으면 좋겠지만, 네, 그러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HMM 같은 경우는, 어, 만 사천사백 원에서 다시 저항을 받고 밀리게 되면은, 어, 만 삼천백사십 원짜리가 밀릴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하루 이틀 정도, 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어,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 만 삼천백사십 원짜리가 밀리게 되면은, 어, 정말, 어, 구천사백오십 원짜리까지 밀릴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네, 그래서, 어, 될 수 있으면 만 삼천백사십 원 위에서, 예, 지지고 볶고, 어, 하면은 괜찮은데, 이 자리가 밀리면은, 어, 조금 힘들어질 것 같고요. 어, 만약에 만 사천사백 원짜리 위에 올라와지게 되면은 조금 더 들고 가셔도, 예, 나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이 캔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예, 보시고, 예, 잘 판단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어, 요번 주가 좀 관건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아, 문제 종목입니다. 네, 인콘입니다. 네. 야, 이거는 저도 생각지 못했어요. 네. 네, 오늘 삼천삼백육십 원짜리를 지지하는 듯 하더니, 네, 이천구백 원짜리를 바로 밀어버렸어요. 네, 지금 오늘 갭 하락으로 시작을 했죠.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갭 하락으로 시작을 해서, 어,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에 마감을 했습니다. 네, 이 인콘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네, 정말 어이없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제가 봐도 좀 그래요. 네, 이거는 거의, 어, 양아치죠. 네, 양아치입니다. 이건. 아, 이건 진짜 너무했네요. 네. 물론 저도, 어, 뭐 여기서 여기까지 해서 밀려서 내려와서 손절을 하긴 했지만, 어, 이렇게 움직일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네. 어, 일단 뭐 이렇게 흐른 거를, 음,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네, 되돌릴 수는 없어요. 네, 그래서, 어, 이런, 이런 조정 구간에서는 정말 조심해야 하셔야 되는 게, 네, 언제 어떻게 이런, 네, 사태가 벌어질지 몰라요. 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이. 그래서, 어, 수익 구간에서는 반드시 수익을 하고, 네, 아, 익절을 하고, 어, 어, 나오시는 거를 제가, 예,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거죠. 네. 어, 인콘 같은 경우는 물론 지금 여기에 갭이 발생이 됐기 때문에 여기를 메꾸로는 올라갈 거지만, 네, 지금 너무 급하게 내려와서 상승을 하는데 시간이 걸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네, 앞에 저점을 무-, 이 저점을, 어, 밀고 내려오진 않았어요. 네, 그래서 아직 앞에 이 저점 부근까지는 왔지만, 네, 그게 다행인 거다라고, 어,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어, 물론 더 하락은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지지할 수 있는 자리를 다 밀고 내려와 버렸기 때문에 이 양봉하고 똑같은 상태죠. 네. 저항이 받는 자리를 한 번에 다 뚫고 올라오고, 어, 지지하는 척 하더니, 예, 다 밀려버렸어요. 한 번에 밀어버렸어요. 네.
그래서 나름대로 여기서, 어, 물량을 털지 못한 물량들을, 어, 여기서 털지 않았나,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안타깝지만, 네, 그렇게 생각이 조금 들고요. 어, 지금 인콘에 기대할 수 있는 거는, 음, 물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뉴스도 중요하겠지만 우선은 차트를, 어, 더 먼저 보셔야 돼요. 어, 제가 기대할 만한 자리는 이 월봉입니다. 인콘의 월봉인데 지금 나름대로 이천이백 원 정도의 구간에서 이렇게 바닥을 지지할 수 있는 바닥을 만들어 놨다라는 게, 에, 그나마 인콘에 조금 안심할 수 있는, 어, 또는 기대할 수 있는, 음, 그런 차트로 보여지고요. 어, 정말 이 자리가 밀리게 되면은, 아, 인콘은, 아, 다시 못 올라오지 싶은데, 네. 아, 아찔하네요. 네, 이거는. 그렇지만 일단은, 네, 이천이백 원 부근에 이 사 개월 동안 만들어 놓은 이 바닥이, 예, 나름대로, 어, 지지할 수 있는 자리가 됐기 때문에 이번 달까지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네, 삼월 달부터, 어, 월봉이 양봉이 만들어지면서, 어, 만약에 상승을 해준다면은, 네, 한 번 더 기대해 볼 만한, 어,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들고요. 당분간은, 네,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네. 어, 이렇게 급하게 하락하게 되면은 빨리 회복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네. 보통 이렇게 하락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죠. 네. 그래서, 아, 이렇게, 이렇게 상승했다가 이렇게 하락하고 이렇게 상승하는, 아, 그런 차트는 조금 보기 힘들어서, 네. 아, 네, 인콘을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갭이 비어져 있기 때문에 이 갭을 메꾸러 갈 수 있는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간은 조금 걸리더라도 조금 느려지게 가더라도, 네, 이 갭까지는, 어, 반드시 상승을 해줄 거고요. 그 기간은 얼마가 될지는 모릅니다. 네, 한참 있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요. 여기서 바닥을, 어, 다시 한번 다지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천오백이십 원짜리가 아, 밀리게 되면은 이천팔십 원, 이천백 원 부근까지 예, 하락할 수 있다라는 거를 어, 명심을 하시고요. 네, 여기가 지금 거의 바닥 부근이기 때문에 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뭐 만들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어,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이천오백이십 원짜리 위에서 어, 될 수 있으면 차트가 움직이면 좋고요. 아, 물론 이천구백사십 원을 다시 어, 빠른 시간에 뚫고 올라가면 더 좋겠죠. 그렇지만 이 급하게 지금 내려온 차트이기 때문에 에, 시간이 걸려서 올라갈 거다라고 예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가격대를 감, 감안하시고 어, 지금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야 됩니다. 네. 물론 음, 이 월봉이, 어, 이 만들어진 월봉이 지금 현재까지는 월봉이 좋진 않지만 어, 다음 달에 양봉이 만들어져서 올라갈 수 있는 어, 차트를 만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현재 사 개월 동안 거의 오 개월 동안 어, 바닥을 만들었기 때문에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는 어, 여러분들의 시간과의 싸움이 에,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손절하지 못하신 분들, 익절하지 못하신 분들은 네, 이제는 시간을 조금 두시고 네, 보셔야 될, 어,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콘은 음, 뒤에 계속 움직이는 것을 보고 여러분들께 에, 계속해서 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바이오니아입니다. 어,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종목을 판단을 하실지, 예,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바이오니아라는 종목이 어, 괜찮게 느껴져요. 네, 지금 시가총액 한 오천억 정도 되는 종목인데, 어, 뭐 그렇게, 예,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도 아니고요. 네, 그리고 어, 나름대로, 어, 차트가 조금, 음, 편안하게, 예, 움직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음, 이백사십일 선을 기준으로 해서, 에, 나름대로 괜찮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지금 이 저점부터 여기까지 조금 작아 보일 수 있지만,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네, 삼십 퍼센트입니다. 삼십 퍼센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십 퍼센트고요. 네. 그만큼 괜찮은 상승을 보여줬어요. 네. 음, 거의 한 달여 동안 삼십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만 천 원짜리를 한번 터치를 돌파 시도를 한번 했기 때문에, 그리고 계속해서, 에, 나름대로 괜찮은, 음, 봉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아, 그래서 지금 이만 천 원짜리를 뚫고 올라와서 한번 지지를, 음, 받게 되면은, 네, 한번, 음, 들어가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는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습니다. 네. 어, 일단 좀 지켜보죠. 네, 지켜보고요. 네, 이 자리가, 예, 반드시 나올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자리가 나오게 되면은, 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바이오니아는, 네, 괜찮아 보입니다. 네.